한 여성이 통화를 하며 식당으로 들어옵니다.
여기 국수 하나 주세요.
오늘 영업 끝났습니다. 다른 식당 가보세요.
여성은 전화 통화를 하느라 식당 주인의 말을 무시하는데
음식 나왔습니다.
어, 저는 포장 주문 안 했는데요.
오늘 영업 끝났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무슨 장사를 이런 식으로 해요?
여성은 짜증을 내며 식당 문을 나서는데
어, 계산을 안 했네?
여성은 식당 앞에서 딸과 대화하는 식당 주인을 목격합니다.
한참 기다렸는데 왜 안 와?
저 때문에 따님 마중을 못 나가셨네요. 죄송해요. 제가 계산도 안 했더라고요. 바로 드릴게요.
괜찮습니다. 제가 죄송해요. 식사도 못하게 하고 나가라고 해서요. 딸이 서울에서 공부하는데 명절에만 내려오거든요.
아니에요. 돈 받으세요.
며칠 후 이 여성은 다시 식당을 찾았습니다.
따님은 잘 있어요?
벌써 올라갔어요. 제가 신경을 많이 못 써줘서 저하고는 별로 안 친해요.
그때 갑자기 식당 주인이 쓰러지고 여성은 이를 보고 놀랍니다.
환자분, 암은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.
사장님, 제가 따님에게 전화할게요.
안 돼요. 아직 어린애예요. 많이 놀랄 거예요.
따님도 알고 있어야죠.
여성은 식당 주인의 딸에게 전화를 해서 알립니다.
아버지 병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어?
대학 입학하고 거의 와보지 않아서 잘 몰라요.
아버지는 가족이 한 명뿐인데 어떻게 그렇게 냉정해?
냉정한 건 아버지죠. 엄마 돌아가시고 눈물 한 방울 안 흘렸어요. 저한테 관심도 없다고요.
하지만 딸이 모르는 충격적인 진실을 여성이 말해줍니다. 식당 주인은 딸을 보기 위해 시간이 날 때마다 딸을 보러 서울로 기차를 타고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먼 발치에서 보고 돌아오기를 반복했죠.
언니, 제가 잘못했어요. 우리 아빠 무슨 병이에요? 아빠, 포기하지 마. 치료받아서 꼭 일어나야 해.
희진아, 우리 형편에 그럴 수 없어.
병원비는 제가 냈어요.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희진이는 아빠가 필요해요.
아빠, 들었어. 언니가 도와줬대.
그래. 희진아, 아빠 포기 안 할게. 열심히 치료받을게.
언니, 이 돈은 제가 빌린 거예요. 꼭 갚을게요.
따뜻한 마음씨의 여성이 잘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